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오늘 주시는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말씀의 제목은 아름답게 삽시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아름답게 삽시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십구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 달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름답게 살아가는 온 성도들의 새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조문희 목사 구현모 장로들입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칠월 한 달 되게 도와주시고 예정교회 행사가 전교인 함께 은혜 받는 달 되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강남 집사님 김명자 권사님 드립니다. 감사예물 이명순 권사님, 감사예물 김춘희 권사님, 감사예물 윤금여 권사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구교회 자매드립니다. 주님 이재인을 따뜻이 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가족부터 주님 앞에 나와 두 손 들고 주님을 찾게 하시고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 안수 집사님, 김영주 어, 안수 집사님 감사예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월삭 감사인권 신하식 권사님 드립니다. 이정로 집사님 드립니다. 감사의 무명으로 드리십니다. 감사예물 홍예은 자매 드립니다. 감사예물 홍예찬 형제 드립니다. 감사예물 홍현옥 목사님, 감사예물 김영정 사모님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첫 달의 첫 시간을 드립니다. 아름답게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과 아버지 마음의 묵상이 상달되어지며 응답되어지는 새 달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드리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들도 아버지 마음에 하나님 고백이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지게 하시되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어지게 하시고 동하는 역사에 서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구하는 것 외에도 부귀와 영화까지 더해주는 축복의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삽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새 달도 은혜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아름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더욱더 변화를 받아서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현대교인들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이 현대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을 여러 각도로 이렇게 진단하는 가운데에 틸리 교수는 현재 가정교인들 중에 이 기존, 기존 교인들 중에 십 퍼센트는 이미 죽어 있고 팔십 퍼센트는 잠들어 있고 오직 십 퍼센트만 살아서 교회를 이끌어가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알렌 교수는 교인들 중에 이십 퍼센트는 주일 예배에 출석하지 않고 이십오 퍼센트는 기도를 드려보지도 않고 삼십오 퍼센트는 가정에서 성경을 읽는 일이 없고 사십 퍼센트는 하나님의 명령인 십일조 헌금을 안 하고 육십 퍼센트의 기독교 서적을 읽지 않으면 칠십오 퍼센트는 교회에서의 책임을 회피하고 팔십오 퍼센트는 전도를 한 명도 못했으나 교인들이 백 퍼센트는 천국에 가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은 실질적으로 아름다운 교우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되는 교인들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열매 없는 어, 안타까운 모습으로 그렇게 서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우들이 어떤 삶을 살 때 아름다운 삶을 산다 할 수 있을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을 보니까 너희가 이방인 중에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우리의 선함과 우리의 악행이 아닌 비방받지 아니함을 통한 예수님 오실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이에요? 성도의 아름답게 사는 것이다 라고 정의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비방받지 아니하고 아름답게 사는 선함은 어떤 것으로 말씀하시느냐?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라. 할렐루야. 예, 착한 행실을 보고 선한 빛을 비추어 사람 앞에 그래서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아름답게 사는 것이다. 그럼 그 아름답게 사는 것은 어떠한 삶이냐?
그 오래전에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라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이냐? 빛을 비추고 영광스럽게 하는 것인데 그러한 구체적인 방법이 있다. 어떤 삶이냐? 참을성을 잃지 않고. 어떻다고요? 네, 참을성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화가 났을 때 건설적인 길을 모색하며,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해요? 건설적인 일을 생각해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행운을 시기하지 않으며, 어떻다고요? 예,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배 아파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가장 나쁜 점보다 가장 좋은 점을 보는 거. 어떻다고요? 예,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은 좋은 점을 보고 화가 났을 때도 건설적인 생각을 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참을성이 많은 것이다. 무엇보다도 그의 마음과 생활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어떻다고요? 마음과 생활에서 무엇을 보여준다고요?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결론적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빛이 되고 아름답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며 주님이 오셨을 때 영광스러운 삶은 정의하자면 저를 따라하시기 원합니다. 생활에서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생활에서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최고봉은 바로 말하면 우리의 생활에서 그리스도를 보여드리는 삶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정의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아름답게 삽시다 그랬는데 아름답게 삽시다의 정의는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활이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를 따라 하시기 원합니다. 아름답게 사는 방법은 우리의 생활 속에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가는 곳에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는 곳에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내가 보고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행하는 곳마다 다 누가 나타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름답게 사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정의를 하자면 우리가 아름답게 사는 길은 바로 빛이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인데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이다. 내가 있는 생활이 곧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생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생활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구 절 말씀, 우리가 본문으로 봤을 때 아버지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중에 우리가 정의한 이 말씀을 어떻게 나타내주고 있느냐, 그렇다면 그리스도에 나타내는 정의는 어떤 방법으로 나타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알렐루야. 하나님 생각하면서 참는 거래요. 저를 따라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생각하며 참는 삶. 예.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어, 고난을 받, 어, 참, 참는 것은 어, 어, 아, 우리가 악한 일을 하고 난 다음에 고난당하는 것은 어때요? 상급이 없어요. 그런데 어때요? 선한 일을 하고 난 다음에 고난을 당하는 것은 어때요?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냐? 하나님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선한 일을 계속하는데, 빛되고 영광스러운 일을 계속하는데 어떻게 해요? 끝까지 이 고난을 가운데에서도 참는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도는 무엇 받는 것이 당연하다? 고난 받는 게 당연하다. 이 고난 가운데에 참는 삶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참느냐? 말씀해 보니까 슬픔, 두려워하며 어, 어, 말씀해 보니까 슬픔을 참으면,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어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때요? 십팔 절에 보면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리라 그랬어요. 나에게 잘하는 사람들에게 잘하는 건 쉬워요. 그런데 나한테 까다롭게 하는 사람한테도 선함과 관용함을 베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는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는다는 것은 뭐냐면 끝까지 선하고 끝까지 관용을 베풀며 끝까지 어떻게 해요? 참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사 년 전에 사고로 다 두 다리를 잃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그 고난 중에 고탄 고통과 근심, 불행 이것들을 찾아오고 나는데 가슴이 너무 아프고 그 고통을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그 고통 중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난 다음에 고백했습니다. 저는요, 이 고난 중에 고통과 근심은 불행하기는 하지만 좋은 성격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물론 고통 그 자체는 반가운 것이 아닙니다. 그 고난 자체는 반가운 것이 아닙니다. 외부에서도 찾을 수 없는 행복을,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내 안에서 찾게 해주시는데 큰 도움이 된 것이 이 고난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행복만을 잡으려고 허둥대고 있었지만 이제 거의 그것이 불가능하고 진정한 행복은, 그 행복의 근본은 내 안에, 내 심령 안에 있다는 것을 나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 찾아오셨을 때 바깥에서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천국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참는 자는 어떤 은혜를 우리가 맛보게 되느냐? 우리 안에 심령천국을 이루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름답게 살아가는 자는 바로 그리스도가 나타내는 삶인데, 그리스도가 나타내어지는 삶인데, 그 삶은 바로 무엇이냐면 내 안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중에 내 안에 천국을 맛봄으로 내 안에 그리스도 임하시는 삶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저를 따라하시기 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십니다. 내 영혼이 천국을 맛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삶, 아름다운 삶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는 어때요? 너무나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십 절 말씀 한번 봉독해 볼까요? 자, 시작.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니라. 할렐루야. 네, 선을 행하는 삶이 아름답게 사는 삶입니다. 어떤 삶이라고요? 선. 여러분, 선의 뜻이 뭐예요? 올바르고 착하여 도덕의 기준에 딱 맞는 거. 자, 저를 따라하시면 하나님 보시기에 말씀 안에서 올바르고 착하고 아버지의 말씀의 기준 안에 꼭 맞는 삶, 이것이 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선을 행하는 삶. 이 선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고난이 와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끝까지 참아요. 선을 행하고 참고 하나님 생각하면서 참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름답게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어떤 고난이 와도 하나님 생각하면서 참으면서 사는 삶이 아름다운 삶. 그 다음에 어때요? 늘 선을 행하기 위해 애쓰는 삶이 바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사람 보기에 아름답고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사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원합니다. 어느 날 한 학생이 택시를 탔는데 아, 할머니 한 분하고 탑승을 하게 됐어요. 합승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학생이 할머니 옆에 이렇게 앉아서 가고 있는데 아, 갑자기 학생이 뭘 잘못 먹었는지 배가 뒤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글부글부글부글부글 하는데 아, 방귀가 나오려고 그러는데 분명히 이 방귀는 냄새가 지독할 것 같은 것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신경을 곤두세우고 참고 참고 그냥 엉덩이에 간략근을 조여가면서 막 그러는데 아유 나오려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는 일보 직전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이고 이거 창피스러운데 방귀 소리가 나면 안 된대. 그래가지고 혼자 곰곰이 생각하면서 어, 창문 쪽을 이렇게 하면서 문을 뜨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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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드득 뿌드득 소리를 내기를 시작해요. 그러다가 이제 참고 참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소리를 방귀 소리하고 비슷하게 쫑 내면서 방귀를 푹 하고 있었어요. 아이 그래가지고 아유 그래도 조금 덜 창피하게 방귀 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 저 소리는 그렇다 치고 냄새는 어쩔 거야? 소리는 그렇다 치고 냄새는 어쩔 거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신앙생활을 비슷하게 모양은 그럴듯하게 그렇게 해요. 그런데 진정한 행함, 어제도 말했듯이 헌신의 옥합, 진정한 향기를 발하지 못하니까 어때요? 악취가 나는 것입니다. 모양은 그래도 그럴듯하게 냈는데 삶의 모양이, 삶에 나타내는 냄새가 이렇게 악취를 내는 것입니다. 모양만 그리스도인인 뿐 선함이 없는 거예요. 착하고 바르고 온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나타내어지는 그러한 온전한 모습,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타내어지는 삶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때요? 모양만 그리스도인 뿐 오히려 향기 있는 그리스도인이, 크리스찬이 아니라 악취가 나는 크리스찬이겠죠. 저 여러분 아름답게 삽시다. 저를 따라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 선한 향기, 아름다운 향기, 아름답게 삽시다. 할렐루야. 선을 나타내는 삶을 우리가 늘 착하고 바르고 온전하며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생각하면서 그렇게 바르게 아름답게 착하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이 절로부터 우리 이십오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할까요? 자, 시작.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잠깐만요. 할렐루야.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아름답게 사는 비결은 어떤 삶이냐? 예수님 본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삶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아름답게 살려면은요, 하나님 생각해서 하나님 두려워할 줄도 알고 하나님이 어떠실까 생각하면서 끝까지 잘 참아내는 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선함으로 향기를 내는 삶이라고 한다면 마지막으로 그 선함이 어떤 삶이 완전한 선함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선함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본을 끼치셨어요? 고난을 받으셨어요. 몸소 고난 받으셨어요. 이건 어떤 삶이에요? 희생하는 삶이에요. 자기 몸을 찢고 자기 몸을 뭐, 어, 어, 정말 다 내어서 피까지 땀까지 끝까지 흘려서 그래가지고 생명 살리는 그러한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러한 본을 보이셨던 예수님은 어떻게 해주셨나? 이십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여러분, 예수님의 삶은 어떠냐? 죄를 범치 않았습니다. 죄 짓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거짓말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입술에 거짓이 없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십삼 절 시작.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욕한다고 해서 나도 욕해. 이런 썩을 그러니까 이런 망할 그러면서 같이 욕하지 않는 거예요. 악을 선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때요? 고난을 당할 때 위협하지 않는 거예요. 너 어디 두고 보자. 악담하지 않는 거예요. 너 두고 보자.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나 보자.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끝까지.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침묵하시고 나중에는 어떻게까지 하셨습니까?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주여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나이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어때요? 오직 공의를 심판해 하시는 이에게 맡겨요. 어떻게 해요? 주여 내 영혼을 주께 의탁하나이다. 할렐루야. 내 영혼을 주께 맡기고 또 저들의 영혼을 주께 맡겨서 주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의 공의를 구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저 여러분, 우리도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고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며 선대할 수 있는 진정한 선함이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예수님처럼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사 절 읽어볼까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내가 맞고 남을 살리고, 내가 당하고 다른 사람의 당함을 덮어주고, 내가 슬픔을 당하고 다른 사람의 기쁨이 있고. 저 여러분, 바로 예수님의 삶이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그러한 희생적이고 그러한 정말 모범적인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있어서 야, 진짜 크리스찬이다. 야, 진짜 향기 난다. 야, 진짜 선하다. 야, 진짜 하나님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야, 진짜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다. 이러한 감동이 우리 믿는 자 그리스도인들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아름다운 삶으로 나타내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이십오 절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이 목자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는 사람들은 늘 회개하고요, 주님이 목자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여서 내가 주인 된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인 된 삶, 그래서 주님의 뒤를 따라 주님의 모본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은 오직 생활 속에, 삶 속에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삶이 가장 아름다운 삶, 가장 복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육이오 사변 당시 충남에서 강경침례교회를 장려하셨던 이종덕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조용하던 강경지방에 어느 날 공산당이 들어와가지고요, 마을 사람들에게 두려운 마음이 막 생깁니다. 왜냐하면 그냥 잘못하면 무조건 쏴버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부터 마을 사람들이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막 모두들 막 공산당원들이 하는 대로 막 공산주의자 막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빨간 안장들 차고서 그냥 공산당 쫓아다니면서 앞잡이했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마 지금은 유교에 대한 기억도 없고 아예 개념 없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한 이십, 이십 년 전, 이십, 삼십 년 전 지금 사시는 옷 어른들도 보면은 나도 어쩔 수 없이 완장 찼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신 그리스도인 것을 아예 숨겼어요. 왜냐하면 크리스찬들은 그냥 쏴 죽이기도 하고 아주 모진 고난을 당했기 때문이죠. 그러던 어느 날 이 이종덕 목사님께서 후배에게 이봐 목사, 후배 목사, 나 두꺼운 종이 좀 갖다 줘. 그래가지고 아 왜요? 무엇하시게요? 아이, 내가 가지고 와봐. 내가 그 두꺼운 종이로 내 명함을 좀 만들려고 그래.
명함이요? 아, 생전에 명함 한 번도 만들어 보신 적이 없으시면 갑자기 웬 명함을 만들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말없이 종이를 가져오라. 가져오니까 딱딱 자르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거기다가 붓으로 쓰십니다. 강경침례교회 목사 이종덕, 강경침례교회 목사 이종덕. 그래가지고 쫙 써가지고 그것을 딱 만들더니만 오히려 그걸 가지고 나가시더니 경찰에게 주고 공산당원에 주고 만나는 자마다 나는 목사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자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요 그러면서 그냥 두렵지도 않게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믿는 것까지 거짓말하면서 믿지 않는다고 부인하는 판국에 오히려 떳떳하게 그렇게 다닌 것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아유 목사님 이거 그렇게 하고 다니던 큰일 나요. 큰일 만나시려고 어쩌시려고 이러세요. 그랬더니 아니 이 사람아, 자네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부끄러운가? 내가 복음을 전하는 목사라는데 이 사실을 숨겨야 될 이유가 어디 있겠는가? 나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는 이종덕 목사! 그러면서 다 일부러 뿌리고 다니시는, 예수님 만나십시오. 예수 믿으십시오. 나 예수님 복음 전하는 목사요. 사실은 그러면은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 보시고 기쁘셔서 건강하게 오래 붙잡아 주셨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결국 공산당원의 총탄에 맞아서 순교하셨다고 합니다. 저 여러분, 순교의 시간은 너무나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입장이 된다면 두려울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래도 길게 오래 살지 뭘 그렇게 하셨는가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 여러분, 아름다운 삶이 어떤 삶일까요? 길게 그저 오래 그렇게 사는 것일까요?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산 아름다운 삶이 어떤지 예수님의 삶을 모본으로 삼는다면, 그리스도로 나타나는 삶을 산다면 바로 이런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님도 서른셋이라는 나이에 하나님의 뜻받들어 마지막 명령을 다하시며 순교하셨습니다. 저 여러분, 가장 아름답게 사는 성도들은 어떤 삶일까요? 하나님을 늘 생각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받들어 살아간 것을 우리도 본으로 삼고 그렇게 아름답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내 선이 아니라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악취를 내는 것이 아니라 향기로운 향기를 내기 위한 삶. 여러분, 마지막으로 어때야 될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나열한 삶이 있겠지만 잊지 맙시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 그 삶이 가장 아름다운 삶인 것을. 우리 칠월 한 달 동안 우리의 삶의 내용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기독교인, 예수님이 나타나는 가장 아름다운 삶 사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살아갈 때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모신 삶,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내는 삶, 아버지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족적을 살피게 하여 주셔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 크리스찬 가장 향기를 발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는 새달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참다운 삶, 진정한 선을 행하는 참다운 삶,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따라가는 삶, 참다운 삶, 가장 아름답고 완벽하고 완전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면 빛된 삶, 온전한 삶 살아갈 수 있는 새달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 베풀어 주옵시며 원수마귀 우리들에게 아버지 주의 길 가는데 방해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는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빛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구별시켜 주시옵시고 의의 팔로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